요즘 넥슨은 정말 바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수많은 프로젝트들과 인디게임 데이브 더 다이버의 유통 그리고 언에듀케이티드 사건으로 유명한 이 패트릭 세더룬드를 주축으로 다이스 주요 개발진들과 함께 설립한 엠바크 스튜디오의 아크레이더스와 더 파이널스 등 여러가지 게임들을 배급 및 제작하고 있는 중입니다. 2016년 서든어택2 그리고 2015년 메이플스토리 2 등 넥슨 하면 떠오르는 이 수많은 IP들의 새로운 도전과 실패로 인해서인지 요즘은 패키지 게임으로 발길을 돌린 것 같아 보이고 다양한 신규 IP들을 내세워 유저들을 끌어모으는 데 급급한 것 같아 보입니다. 그 중에서 프로젝트 D 베일드 엑스퍼트는 넥슨 게임즈에서 제작한 게임으로 3인칭 PVP 슈터를 다루고 있는 게임입니다. 넥슨 그리고 넷마블 하면 떠오르는 이 서든어택과는 다르게 이 게임은 택티컬 슈터, 레인보우 식스나 배틀그라운드 그리고 콜옵, 카운터 스트라이크 등에서 영감을 받은 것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QE를 통해 몸을 기울이고 벽을 타고 올라가는 여러가지 파쿠르 동작, 배틀그라운드의 자기장, 총기 커스터마이징, 상점 시스템, 다양한 캐릭터별 능력 등등 이전 서든어택은 전혀 기억나지 않을 정도입니다. 베일드 엑스퍼트는 넥슨 게임즈의 새로운 도전과 시도로 보이는 무료 슈터 게임입니다. 현재는 얼리 액세스 빌드이므로 정식 빌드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룰지는 미정입니다. 베일드 엑스퍼트는 총 10명의 각기 다른 능력을 지닌 요원들끼리 서로 치열한 사투를 벌이는 것이 전부인 게임입니다. 기본적인 폭탄전과 데스매치전 모드가 있고 5대5로 나뉘어져 게임을 진행하게 되죠. 처음에는 카운터 스트라이크와 같이 상점이 나오고 권총부터 시작해 AR, SR 계열까지 다양한 총기들을 플레이어가 마음대로 사들여서 전투를 펼칠 수 있으며 코인이 계속 모이면 모일수록 좀 더 강력한 총기와 파츠, 새로운 팀 능력을 향해 투자한 뒤 자신의 팀을 계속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콜옵식 특전, 렙톤을 플레이어가 자유롭게 짤 수 있고 각 캐릭터별 시그니처 능력을 사용해 전투를 좀 더 유리하게 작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맵의 환경도 다채롭습니다. 예를 들어 윈드팜 같은 경우 모래폭풍이 불어 잠시 동안 시야가 흐릿해지게 만드는 이벤트가 존재합니다. 또 이레일 같은 경우에는 빗소리로 인해 발소리가 좀 더 잘 들리는 등 각 맵마다 여러 지형과 환경을 이용한 플레이도 인상적입니다. 여러가지 언패물도 갖춰져 있으므로 지형지물을 잘 활용해야만 합니다. 몇몇 오브젝트들이 부서질 때도 있어서 조심히 이동해 적을 처리해야 하죠. 베일드 엑스퍼트는 정말 많은 변수가 있어 전투를 즐겁게 만듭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베일드 엑스퍼트의 3인칭 시점은 워낙 불편하기만 했습니다. 조작도 많을 뿐더러 맵 스케일은 너무 커 시야 확보가 제대로 되지 않아 죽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저는 수많은 1인칭과 3인칭 슈터 게임들을 플레이해왔는데 베일드 엑스퍼트는 그냥 단순히 말하자면 너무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맵 스케일이 워낙 큰 점에 있어서입니다. 레인보우 식스 시즈나 레디 오어 낫과 같은 택티컬 슈터 게임들은 대개 맵 스케일이 작은 편이고 그 안에서 CQC를 펼치며 긴장과 스릴이 함께 오가는 전략적 슈팅을 가능케 만들어줍니다. 다만 베일드 엑스퍼트는 이걸 노렸다면 말이죠. 택티컬을 메인으로 내세운 것 같지만 맵 스케일이 너무 커 어디로 적이 오는 건지 사방팔방 계속 살펴봐야만 합니다. 마우스를 돌리기가 매우 바빠지는 것이죠. 뒤로 오는 경우도 있고 앞으로 오는 경우도 있고 오른쪽 왼쪽에서 오는 경우도 있고 그 범위가 너무 넓어서 잡아내기가 힘듭니다. 물론 방금 전에 말한 시즈나 레오나도 사방팔방 주시하며 이동해야 하죠. 그러나 베일드 엑스퍼트는 이 정도가 너무 심하다는 것입니다. 벽도 탈 수 있어서 위까지도 봐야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3인칭 시점입니다. 빠른 템포로 진행되기도 하므로 뭔가 택티컬적인 요소와 맞지 않아 보입니다.
또 어떤 곳은 필드도 평평해서 적을 손쉽게 포착하는 게 가능해 뭔가 맵 밸런스가 이상하게 짜여진 것도 있어 보입니다. 엄폐물이 많은 것도 있고 갑자기 필드가 평평한 곳도 있고 스나이퍼가 유리한 지점인 곳도 있는 등 뭔가 이상합니다. 물론 이건 얼리 액세스라 충분히 개선시킬 수 있는 사항들입니다. 게임 자체는 재밌긴 하지만 너무 어려워서 대중들을 충분히 어필해낼지 모르겠습니다. 제대로 된 실력자들을 만나면 매치 난이도가 더 어려워져 할 맛이 나지 않습니다. 이것도 실력 차이일 수도 있으므로 사람들마다 느끼는 것은 다를 겁니다. 그러나 수많은 FPS와 TPS 게임들을 해본 저도 꽤 힘든 수준이면 다른 유저들은 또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습니다. 뭐 제 에임 문제일 수도 있어요. 네. <laughs> 나이가 든 것도 있어 보이고. 아무튼 베일드 엑스퍼트는 좋게 말하면 넥슨 게임즈에서 신선한 시도로 보이는 게임인데 나쁘게 말하면 너무 짬뽕같이 온갖 게임들을 다 어설프게 섞어놓아 대중들을 크게 어필하지 못할 것 같은 게임 같습니다. 아직까지 밸런스도 좋지 못한 것 같고 맵이나 무기, 모드 등 컨텐츠도 부족하고 캐릭터별 모션도 어색합니다. 그래서 지금 얼리 액세스이므로 충분히 고칠 수가 있어요. 이것들은 좋은 점을 꼽자면 맵 속 환경과 각종 지형 지물들을 활용한 전략적인 전투가 가능한 점, 여러가지 캐릭터별 시그니처 능력들, 꽤 괜찮은 총기 타격감과 사운드 등 잠깐이나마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 할만한 거야? 베일드 엑스퍼트는 넥슨 게임즈의 괜찮은 시도로 보이지만 뭔가 20% 정도 아쉽습니다. 약간 고스트리콘 팬텀이나 로그 컴퍼니가 생각나는 구조인데 이 둘보다도 복잡한 게 많습니다. UI 인터페이스도 직관적이지가 않고요. 맵 밸런스는 개선해야 하면서 3인칭 시점은 너무 많은 조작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베타를 이어 얼리 액세스까지 수많은 부분들이 개선되어도 아직까지 고쳐나가야 할 과제가 많아 보입니다. 정식 출시 때는 또 어떨런지 계속 지켜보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게임컬러의 빅비였습니다. 스타쉽 트루퍼스 익스터미네이션 후기와 레고 2K 드라이버 후기가 궁금하시다면 이 재생 목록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추천은 업로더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